안녕하세요, 김이김씨입니다.
약 3km 앞 좌회전입니다.
자, 오늘은 시내 고속도로 연비 리뷰입니다. 총 78km 구간을 시내 고속도로로 나눠서 연비를 측정해 보려고 합니다. 우선 구간 연비 정보를 초기화했고요. 시내 구간부터 시작합니다. 그럼 빨리 달려볼게요. 15km 정도의 시내 구간 연비는 21km/l가 나왔습니다. 생각보다 막히지도 않고 운행속도가 높아서 가속 구간이 잦아 엔진이 계속 개입하고 회생제동 구간이 줄어들어 연비가 좀 낮게 나왔어요. 하이브리드는 회생제동과 EV 모드를 최대한 유지해야 연비가 잘 나오지만 일상에서 편하게 운행하셔도 공인연비만큼은 나온답니다. 단 너무 짧은 거리는 하이브리드 효율이 나오지 않습니다. 시동 후 10km 이상은 운행해야 하이브리드의 연비 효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
구간입니다.
그럼 고속도로 진입 전 구간 연비 정보를 초기화하고 다시 달려보겠습니다.
잠시 후
고속도로 63km 구간의 연비는 25km/l를 기록했습니다. 제가 이 구간을 7년 이상 매주 주말마다 왕복 운행 중인데요. 규정속도 내외로 운행 시 계절마다 교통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이전 차량인 더뉴 K7 2.4를 탈 때는 연비가 12에서 14 정도 나왔었고요. 가족 차량인 올뉴 K7 하이브리드는 17에서 19 정도 나온 구간입니다. 여러가지 요인이 있겠지만은 대부분 저 범위 안에서 연비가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쏘나타 dn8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 2개월 정도밖에 운행 안 했지만은 같은 구간 운행 시 연비가 24에서 26km/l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기존 K7 2.4 대비해서 유류비가 거의 절반밖에 안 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2000cc 엔진이지만 전기모터 개입 시에는 2400cc K7 탈 때보다 더 성능이 좋더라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앞으로 다른 하이브리드 차량들과 동일 구간 연비 비교, 쏘나타 하이브리드의 일상 연비와 주말 드라이브 브이로그 등 여러가지 컨텐츠를 준비 중이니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.